이천이십삼 경남도민신문 신춘문예 시 당선작 산책 차수현. 환상적인 날씨입니다. 혀 내밀고 달리기에 나는 줄을 당겨 바람을 가릅니다. 간신히 기어나오는 웃음. 좋은 날입니다. 죽어가는 사람 목줄 채우기에 느껴봐. 온통 살아있는 것 투성이야. 냄새만 맡아도 꿈틀대는 흙, 돌, 풀, 눈 뜬 벌레. 죽은 자의 혀가 잘린 그림자, 산 사람의 입을 뗀 발자국. 그곳에서 영을 찾는 발자국, 발자국, 발자국. 천사 같은 아이들이 하나둘 따라붙어 나팔을 붑니다. 터져버릴 풍선 같은 주인 여잘 놓칠세라. 나는 줄을 힘껏 당깁니다. 봄눈의 생사가 움찔대는 건 입춘이 지나서라지. 마지막 의자에 앉아 잠시 쉬어가는 노파가 말합니다. 검은 새들이 나란히 나란히 그중 유일한 흰 새 한 마리 보입니다. 검은 눈들이 나란히 나란히 그중 유일한 흰 눈알 한 알 보이지 않습니다. 유일한 목을 그었거든요. 달리는 남자 위로, 만보 걷는 여자 위로, 쌩 지나가는 자전거 위로, 갑자기 우산을 펴는 여학생 위로 뚝뚝. 서둘러 서둘러야 했어. 나는 더 이상 당겨지지 않는 바람을 가릅니다. 그처럼 깨끗하게 죽은 사람 처음 봤다지. 어찌나 핥아주었는지 얼굴이 맑아타래 봄꽃 마냥. 주인 여자와 어깨를 부딪힌 노파가 입을 뗍니다. 자, 당신의 앞발을 들어보세요. 그리고 서둘러 두드리세요. 그녀가 사는 옆집 대문을. 똑, 똑, 똑. 산책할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산책, 차수현 시인의 시입니다. 음, 이 시는 이 화자가 개인 것 같아요. 개가 이렇게 화자가 되어서 말을 합니다. 환상적인 날씨입니다. 혀 내밀고 달리기에 라고 했어요. 네, 개가 혀를 내밀고 달, 입을 벌리고 혀를 내밀면 개는 상당히 좋아하는 겁니다. 개가 입을 꾹 다물고 뭐, 뭐 쩝쩝거린다든가 그러면 개가 굉장히 싫어하는 거래요. 그래서 이 날씨에 개는 지금 혀 내밀고 달리기에, 즉 기분 좋게 달리기에 좋은 날씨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줄을 당겨 바람을 가릅니다. 간신히 기어나오는 웃음. 줄을 당긴다. 그래서 바람을 가른대요. 주인을, 개가 주인을 끌고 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간신히 기어나오는 웃음. 음, 주인이 어, 산책을 같이 하는데 주인이 잘 따라오지 않아서 웃음이 간신히 기어나온다고 해요. 어, 목줄이 당기기도 하고 또 주인이, 개가 주인을 산책시키는 것 같은데 음, 주인이 말을 잘 안 들어요. 그래서 간신히 웃음이 나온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좋은 날씨입니다. 죽어가는 사람 목줄 채우기에. 그냥 있는 그대로 번역하면 뭐 죽기에 딱 좋은 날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데 꼭 그런 것 같지는 않고 개가 주인을 산책하게 하는 걸로 봐서 음, 사람이 개를 데리고 그 산책 나가듯이 개가 어떤 그 죽음과 같은 절망에 빠져 있는 사람, 즉 주인을 산책시키기에 좋은 날씨래요. 그래서 어, 개가 절망에 빠진 주인을 어, 산책시키는 것 같습니다. 느껴봐, 온통 살아있는 것 투성이야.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게 흔히 할 수 있는 말이죠. 개가 그 주인에게 하는 말 같아요. 그러니까 절망에 빠져 있지 말고 죽음이라는 어떤 죽음과 같은 절망, 절망이라는 것. 그러니까 키에르케고르에 의하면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절망이라는 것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해요. 그런 어떤 절망에 빠져 있는 어떤 죽음과 같은 그런 절망에 빠져 있는 주인에게 살아있는 것을 느껴보라고 말합니다. 냄새만 맡아도 꿈틀대는 흙, 돌, 그 다음에 풀, 눈 뜬 벌레, 죽은 자의 혀가 잘린 그림자, 산 사람의 입을 뗀 발자국, 그곳에서 영을 찾는 발자국, 발자국, 발자국이라고 해요. 음, 냄새만 맡아도 꿈틀대는 이라는 말은 냄새만 맡아도 생동감이 느껴진다, 느껴지는 것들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뒤에 죽은 자, <clears throat> 죽은 자의 그 혀가 잘린 그림자라고 해요. 죽은 자의 혀가 잘린 그림자. 그러니까 죽어서 혀가 잘렸다는 것은, 혀는 어떤 대화, 소통 이런 것을 할 수 있는 수단인데 이제 죽어서 말할 수 없게 된 그런 넋을 가리켜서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시인이 정말 이렇게 표현했는지는 알 수 없고요. 어, 읽은 제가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음, 우리가 혼, 그러니까 혼백이라고 하죠. 혼백. 그러니까 사람의 영혼에는 두 가지 넋이라고 할까요? 사람의 넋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늘로 올라가는 넋이, 넋을 가리켜서 혼이라고 해요. 혼. 구름 문자에 귀신 귀자 쓰잖아요. 그것을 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흰 백자에 귀신 귀자 쓰는 그 백은 땅, 땅에 머물러 있는 그런 넋을 가리켜서 백이라고 해요. 그 두 개를 가리켜서 하늘과 땅의 넋을 혼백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그 두 혼백 중에서 음, 백에 해당하는 넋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산 사람의 입을 뗀 발자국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애매한데, 산 사람의 입을 뗀 발자국이라고 해요. 이 발자국은 살아있는 사람을 어쩌면 그 입을 뗐다고 한 걸로 봐서 더 이상 음, 말을 할 수 없게 하는, 그죠? 완전히 절망에 빠뜨린, 말을 할 수 없게 하는 그런, 혹시 또 살인자는 아닐까 하는 느낌도 들어요. 그런 발자국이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음, 산 사람의 입을 뗀 발자국, 꼭 살인자는 아니다 하더라도 산 사람의 어, 어쩌면 그 살아있는 사람이 입을 뗐다 이 말은 말을 시작했다 이런 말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말을 하게 하는, 즉 말을 걸어오는 발자국이라는 말로도 보입니다. 그런데 뒤에 내용이 조금 애매합니다. 음, 그곳에서 영을 찾는 발자국, 발자국, 발자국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곳에서 영을 찾는다고 그래요. 음, 어쩌면 이 말이 <clears throat> 만약에 산 사람의 입을 뗀 발자국이 어떤 살인자의 발자국이라고 가정한다면, 저 죽은 자를 그 다음에는 죽은 자를 애도하는 발자국이라는 말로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떤 것도 그 뒤를 수습하는 사람들의 발자국이라는 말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사 같은 아이들이 하나둘 따라붙어 나팔을 붑니다. 이 천사 같은 아이들은 어쩌면 그 벌레 소리나 새 소리 같은 자연의 소리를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음, 터져버릴 풍선 같은 주인 여자를 놓칠세라. 나는 줄을 힘껏 당깁니다. 터져버릴 풍선 같다, 이 말은 주인도 어떤 죽음의 절망 같은 어떤 고독을 느끼거나 어떤 좀 절망에 빠져 있는 듯해요. 그래서 음, 터져버릴 풍선 같다고 말하는 것이 어쩌면 어, 삶이 위태로운 이런 뜻으로 보이기도 해요. 주인 여자를 놓칠세라 나는 줄을 힘껏 당깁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주인 여자를 놓칠세라, 절망에 계속 빠져 있으면 어, 주인이 어떤 죽음의 절망에 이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살리기 위해서 산책을 시키는 개는 그 어떤 산책을, 줄을 힘껏 당긴다고요. 줄을 힘껏 당기는 것은 산책을 통해서 어떤 치료, 그죠? 좀 치료를 하려고 하는 어떤 노, 노력인 것 같습니다. 봄의 생사가 움찔대는 건 입춘이 지나서라지. 봄눈이라고 하죠. 우리 그 봄에, <clears throat> 봄에 생사가 움찔대는 건 입춘이 지나서라지 라고 하는데, 봄눈은 뭐라 그럴까, 우리 봄눈 슬듯, 뭐 봄눈 녹듯 이런 표현이 있죠. 굉장히 빨리 금방 사라져버리는 어떤 존재를 비유적으로 하는 말 같아요. 봄눈의 생사, 이 말도 음, 움찔된 봄눈의 생사라는 게, 그렇죠. 우리 인간이 이 세상에 왔다가 태어나는 순간 바로 죽음을 향해서 가는 어떤 그런 인간의 삶과 죽음을 봄눈의 생사라고 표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금방 순식간에 지나가 버린 어떤, 어, 우리 인간의 살, 생사를 말하는 것 같아요. 음, 움찔대는 거는, 움찔된다는 것은 그 조금 깜짝 놀라서 좀 움츠러든다고 하죠. 입춘이 지나서라지. 그러니까 봄눈이 금방, 봄눈 녹은 지도 얼마 안 되는데 벌써 입춘이 지났다고 해요. 그러니까 생과 사는 딱 붙어 있어서, 어, 태어나자, 태어나자마자 어떤, 어, 죽음을 향해서 가는 인간의 존재를 이렇게 표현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 의자에 앉아서 잠시 쉬어가는 노파가 말합니다. 라고 말했네요. 마지막 의자에, 이 말 참 뭐라고 해야 될까, 이 와닿죠? <laughs> 마지막인 의자에 앉아 잠시 쉬어가는 노파가 말합니다. 라고요. 음, 마지막 의자. 글쎄요. 마지막이라는 것, 마지막 의자라는 것은 어떤 목표 지점에 도달하기 전에 어떤 마지막 의자라는 말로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목표 지점이 뭘까요? 노, 노파에게 어떤 목표 지점, 거의 다 왔어요. 예. 거의 다 왔다는 것은 죽음이 목표 지점이라면 우리 산다는 것은 죽음을 향해 가는 과정이죠. 그게 삶이라고요. 죽음, 그러니까 숙명으로서 주어져 있는 죽음까지 가는 것, 그것이 삶의 완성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은 의자에 앉아서 쉬는데 곧 누워서 쉬겠죠. 그러니까 노파가 지금은 앉아서 쉬지만 곧 누워서 쉬게 될 그 노파가 말했다고 해요. 어떤 이승에서의 마지막 휴식이 아닐까라고 싶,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음, 또 검은 새들이 나란히 나란히 그중 유일한 흰 새 한 마리. 시에서 새라는 말을 쓸 때는 상당히 조심스러워요. 이 새는 아무리 그냥 있는 새라고 자연에 있는 그 새를 그냥 가리켜서 쓰더라도 독자들은 그냥 영혼으로 읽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진짜 영혼의 의미로 쓴 것 같기도 해요. 검은 새들, 영혼들 중에 검은 새, 검은 영혼이 뭐가 있을까요? 검은 영혼. 그 중에 유일한 흰 새 한 마리 보입니다. 시인이 어떤 의미로 썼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검은 새, 즉 검은 옷을 입은 어, 혼령하면은 저승사자가 좀 떠올라요. 그러니까 어떤 검은 도포자락을 입고 어, 전설의 어떤 그 사극이나 이런 거 보면은 어, 저승사자 나올 때 꼭 검은 옷을, 검은 도포를 두르고 오죠. 예, 그런, 그런 어떤 저승사자를, 저승사자의 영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닐까 싶어요. 유일한 흰 새 한 마리, 이게 이제 그 백령이라고 하죠. 그 넋 중에서 아직 땅에 머물러 있는 영혼, 죽은 사람의 영혼이 에, 저 흰 새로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에, 검은 새들이 흰 새들을 데려간대요. 검은 눈들이 나란히 나란히, 네, 그중 유일한 흰 눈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음, 검은 눈들, 물론 뭐 그런 어떤 요 위에 있는 것과 일치시킬 수도 있겠지만 따로 볼 수도 있겠죠. 어, 참새나 짐승들의 눈은 대부분 그 우리 눈, 인간의 눈은 하얀 부분이 있죠. 공막이라고 하는 하얀 부분. 그래서 인간의 눈, 그래서 그 공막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여러 가지 감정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눈으로. 그리고 어, 짐승들의 눈은 대부분 검은색으로만 이루어져 있죠. 공막이 거의 없어요. 물론 뭐 개나 소 같은 경우는 조금 보이기도 하는데 그 검은 눈들은 짐승들의 눈일 수도 있겠죠. 물론 또 어떤 저승사자의 눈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짐승들의 눈 같아요. 그 중에 유일한 흰 눈 하나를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의 눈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네요. 음, 네, 왜 그럴까요? 사람의 눈이 보이지 않는데요.
유일한 목을 그었거든요. 이 목을 어, 완성된 글씨로 쓰지 않고 이렇게 분리된 어떤 철자로 나열을 해놨어요. 이게 시각적으로 너무 끔찍해서 목이라고 표현하지 못하고 어, 그 끔찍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음, 분리해서 적어 놓은 듯해요. 반대로 머리와 몸통과 또 다리를 이렇게 일부러 더 잔혹하게 보이려고 좀 나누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예. 그러니까 이 미음을 음, 머리, 뭐 오를 갖다가 몸통, 또 뭐 다리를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해 놓고서 어, 잔혹함을 더 표현한 것 같기도 하고 아주 상반된 느낌이 들죠. 첫 번째는 너무 끔찍해서 목이라고 표현하지 못하고 따로따로 적어 놓은 것 같기도 하고, 오히려 반대로 아주 머리와 몸통과 다리를 분리해서 더욱 어떤 그 끔찍함을 더 강화해서 표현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더 뭐 읽는 사람의 어떤 그 사정에 따라서 다르게 보일 수도 있겠죠. 다리는 남자 위, 달리는 남자 위로, 만보를, 만보 걷는 여자 위로, 쌩 지나가는 자전거 위로, 갑자기 우산을 펴는 여학생 위로 뚝뚝. 이 부분은 음, 조금 뭐라 그럴까요? 명료하게 좀 음, 와닿지는 않는데, 산책로를 뭐 지나다니는 사람들, 뭐 또, 또는 뭐 살아서 활동하는 사람들, 또는 뭐 죽은 사람들과 어떤 대비되는 어떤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표현한 듯해요. 그 뭐라 그럴까요? 음, 하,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너무 고독해서, 그죠? 너무 절망해서, 또는 고독해서, 고독에, 고독으로 인해서 너무 절망해서 어떤 그 죽음을 고민하고 죽음을 선택하는데, 음, 그 주변에서는 뭐 춤을 추고 즐겁다고 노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뭐 아주 생기 그런 거죠. 그 Waste Land의 누구죠? 그 티에스 엘리어트의 시 황무지라는 시가 있죠. April is the cruelest month라고 시작되는 단어. 잠깐만요. 한국말로 하면은 사월은 가장 잔인한 달이라고 표현하죠. 거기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음, 인간의 세계는 어, 뭐랄까 너무 타락하고 파괴되고 좀 그런 어떤 어, 절망의 세계인데, 근데 그 사월이라는 달은 꽃 피고 새가 울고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서 그 절망이 더욱 어떤 그 뭐랄까요, 더욱 그 슬프게, 더욱 비극적인, 어, 인간의 세계는 더욱 비극적으로 보이는 어떤 효과를 내는 것, 네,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이 사람은 이렇게 목을 그었는데 그 밑에는 아주 생기 가득한 사람들이 활력이 넘치고, 그 위로 뚝뚝이라고 했잖아요. 예, 그 위로 뚝뚝이라는 게 그런 사람들 위로 어떤 그, 음, 뭐랄까, 어떻게 보면 어떤 그 슬픔, 어떤 비극이 뚝뚝 떨어진다라는 말로도 보이고, 또 어떻게 보면 눈물로, 우리가 눈물을 뚝뚝 흘린다라고도 하죠. 네, 그 위로 어, 눈물이, 눈물을 뚝뚝, 눈물을 표현한 것 같기도 하고, 또는 어떻게 보면 음, 그러한 비극들이 이 사람들 위로 뚝뚝 떨어지는데도 어, 관심이 없어요. 예, 좀 그런 느낌도 들고, 좀 다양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둘러 서둘러야 했어 라고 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굉장히 중요한 말 같은데, 서둘러 서둘러야 했어, 이 말은 일단은 서두르지 않았다는 말이 내포되어 있죠. 서둘러야 했는데 서둘러 서둘러 서둘러야 했어 라고 하죠. 엄마 했어야 했다. 어, 뭐 뭐 했어야 했다. 그런데 안 했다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죠. 음, 옛날에, 지금도 그렇겠지만 시골에서는 그 노인들이 많이 좀 사시죠. 그런데 그 노인들이 서로 아침이 되면은 문안 인사를 달립니다. 기침을 하면서 뭐 기침하셨습니까? 하고 인사하고, 이렇게 옆집에 있는 사람들한테 항상 아침마다 인사를 해요. 왜 그럴까요? 네, 밤새 돌아가셨을지도 모르니까 확인하는 거예요. 음, 서로에게 관심을 주면서 그렇게 확인하는데, 이 도시 현대인들의, 현대 도시인들은 어, 어떤 고독사를 하거나 그래도 서로 모르죠. 음, 모르는데 그런 어떤 그 음, 뭐랄까, 어떤 서로에게 어떤 관심을 갖고 보살펴야 되는데 좀 더 빨리, 음, 산책을 시켰더라면 어떤 비극이 안 왔을 텐데, 어, 우리가 좀 빨리 산, 옆에 이웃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좀 노크도 해보고 좀 서둘러서 그랬더라면 어떤 그런 비극이 오지 않았을 수도 있었을 텐데, 음, 그러지 못했다라고 개가 인간을 가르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말은, 어, 화자는 개니까요. 개가 인간에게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좀 빨리 서, 조금 더 빨리 관심 좀 갖고 같이 산책 좀 하지 그랬냐라고 개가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더 이상 당겨지지 않는 바람을 가릅니다. 음, 네, 이제 개도, 음, 바람을 계속 가른대요. 음, 그러니까 오, 이 힘껏 힘이 다하도록 더 당겨지지 않을 정도로 힘이 다하도록 자신은, 어, 뭐랄까, 그 절망에 있는 그 사람을 산책시킨다고 해요. 음. 그리고 그처럼 또 전혀 다른 말이 또 끼어들었네요. 그처럼 깨끗하게 죽은 사람 처음 봤다지. 어찌나 핥아줬는지 얼굴이 맑아터래 봄꽃 마냥. 이 죽은 자도 개를 데리고 나왔나 봐요. 이 죽은 자를, 어, 정말로 안타깝게 진심으로 죽은 자를, 죽은 자의 어떤 그 마, 죽은 자를 사랑해, 사랑으로 보살펴 준 거는 반려견 뿐이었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어찌나 핥아줬느니 주었던지 얼굴이 맑아터래 봄꽃 마냥 꽃이 될 정도로, 그죠? 죽은 자가 꽃이 될 정도로 이렇게 핥아줬다고요. 네, 인간이 다 베풀지 못하는 사랑을 반려견이 베풀고 있습니다. 주인 여자와 어깨를 부딪힌 노파가 입을 뗍니다. 말하기 시작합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자, 여기서도 이렇게 노파라는 말이 조, 좀 전에도 나왔었는데, 노파를 이렇게 가져와서, 어, 시를 쓰는 거는 뭐라 그럴까, 이 시는 상황 상황이 이렇게 이런 어떤 또 단어들 때문에, 단어가 이런 단어들 때문에 좀 뭐랄까 불안감을 좀 조성한다고 할까요? 음, 아, 긴장감이라고 많이 하죠. 시에서는. 어떤 그 주인 여자와의 노파는 어떻게 보면 그 죽음을 앞둔 사람이죠. 가장 죽음 가까이에 가 있는 사람, 목표 지점에 가장 가까이에 가 있는 사람이고, 또 노파는 앞에서 말한 것처럼 마지막 의자에 앉아 있는 사람입니다. 네, 그 사람이 입을 뗀대요. 말을 한대요. 자, 앞발을 들어보세요. 그리고 서둘러 두드리세요. 그녀가 사는 옆집의 대문을. 이웃의 안부를, 네, 빨리 물어, 안부를 빨리 물으라는 거죠. 관심 좀 갖고, 네, 물으라고 해요. 음, 그 개한 어떤 그 외로운 어떤 이웃의 안부를, 음, 빨리빨리 살피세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어떤 사람들이, 저 현대 도시인들은 어떤 이웃의 얼굴도 모르고 뭐 죽어도 잘 모르죠. 그런데, 음, 그렇게 산책을 같이 하래요. 음, 조금 서둘러서 관심을 가지면 그런 어떤 비극들을 예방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똑똑똑 산책할 시간입니다. 네, 외로운 이웃에게 산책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누가요? 개가요. 사람이, 사람이 사람들끼리 서로를 배려하고 관심 갖지 않으니까 개가, 예, 산책시키면서 주인도 산책시키고 그러면서, 어, 개가 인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서로에게 관심 좀 가지라고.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경남도민신문 신춘문예 시 당선작 산책 차수현 시인의 시를 함께 감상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